수직 이등분 삼각형일 때는 변의 중심의 위치, 둔각삼각형의 수직 이등분선은 원 O에. 안녕하세요. 김쌤수학입니다. 삼각형 ABC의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합니다. 외심은 삼각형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이런 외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 OA, OB, OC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겠습니다. 이런 외심은 직각삼각형일 때는 빗변의 중심에 위치하게 되고 둔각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의 바깥쪽에 위치하고 예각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의 내부에 존재하게 되겠죠. 따라서 오늘 공부할 내용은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 O에서 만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점 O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세 선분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증명해 점 O가 삼각형 ABC 외접원의 중심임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수직 이등분선이 한 점 O에서 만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O에서 선분 BC로 내린 수선의 교점을 E라고 하겠습니다. 점 E가 BC의 중점이면 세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 O에서 만난다는 것이 증명이 되겠죠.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해서 점 E가 중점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이라고 하면 1번, 2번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이렇게 2등분 했고, 자, 수직이니까 반대편도 수직이겠죠. 이 변이 공통이니까 SAS 합동입니다. OA 선분과 OB 선분의 길이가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자, 이 친구를 3번, 4번 삼각형이라고 하면 3, 4번 삼각형은 합동이 되죠. 수직 이등분선이니까요. 두 변의 길이 같고 90도고 공통이니까 SAS 합동입니다. 자, 따라서 아까 전에 OA 선분과 OC 선분의 길이가 같죠. 1번, 2번 삼각형 합동에서 OB 선분도 길이 같으니까 새로운 거면은 삼각형 OBE 삼각형을 5번 삼각형, 6번 삼각형이라고 할까요? 그럼 두 삼각형은 합동일까요? 합동입니다. 90도, 90도가 보이죠. 빗변과 빗변이 보이죠. 한 변이 공통이니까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서로 합동이니까 BE 선분과 EC 선분의 길이가 같습니다. 따라서 세 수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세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 O에서 만났습니다. 한 점 O에서 만난 이 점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OA, OB, OC 선분의 길이가 삼각형의 합동으로서 길이가 같았죠. 해서 교점 O는 원 O의 중심이 되겠습니다. 원의 중심이 된다는 얘기는 삼각형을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원의 중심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필수 예제 1번입니다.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고 각 A가 65도일 때 BOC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점 O가 외심이면 외접원의 중심이죠. 각 꼭지점까지 거리는 모두 같습니다. 반지름의 길이 OA, OB, OC 길이가 같다죠. 따라서 삼각형 ABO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오른쪽에 AOC 삼각형도 역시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AOB 삼각형을 따로 떼서 계산하면 이렇게 선분의 길이 같죠? A각을 small a라 그러면은 B각도 small a가 되죠. AO 선분을 연장을 해서 O각의 외각인 이 친구는 A각과 A각을 더한 2A각이 되죠. AO 선분을 계속 연장을 했다고 이렇게 가정하면은 2A가 되는 것이고, 오른쪽 삼각형에서 이 부분을 B각이라 그러면 이 친구도 이등변 삼각형으로서 역시 B각이 되죠. 삼각형의 외각에 의해서 이 친구는 2B가 되죠. 따라서 65도는 A 더하기 B가 되고 2A 더하기 2B 이 친구는 2의 A 더하기 B가 됨으로써 2 곱하기 65도가 됩니까? 130도가 되었습니다. 점 O가 외심이라는 조건이 주어지면 삼각형에 변화가 생기더라도 O각의 크기는 A각의 크기의 2배가 됩니다. 예를 들면 A각의 크기가 A도라 그러면은 A각의 2배인 2A가 되는 것이죠. 예제 2번 살펴보겠습니다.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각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크기는 물었습니다. 점 O가 외심이라 그랬으니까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기 때문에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 3번 삼각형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따라서 이 친구가 X가 되고 Y가 되고 Z가 되겠죠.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2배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은 180도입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은 90도가 되겠죠. 예제 3번입니다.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일 때 삼각형 둘레는 물었습니다. 외심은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죠. AB 선분의 중점이 F고 BC 선분의 중점이 D니까 이렇게 길이 같습니다. 이 친구가 6, 5, 5cm가 되죠. 삼각형 둘레는 12 더하기 10 더하기 10을 계산하면 32가 되었죠. 예제 4번입니다. 삼각형 ABC는 원 O의 내접 삼각형이고 각 OCB가 35도, 각 BAC의 크기를 물었습니다. 원 O의 내접 삼각형이고 뜻은 내접 삼각형이니까 안쪽에 돌아가는 삼각형이고 삼각형 입장으로 보면 원은 외접하는 원이 되죠. 점 O는 외심이 됩니다. 보조선 OB를 그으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35도가 되고요. 안에 있는 O각은 110도가 되죠. 110도가 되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X각은 110도의 반이죠. 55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외심에서 직각삼각형일 때는 빗변의 중심에 위치하게 되고, 둔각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의 바깥쪽에 위치하고, 예각삼각형일 때는 삼각형의 내부에.